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신비아파트의 파란색 해치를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은 가위, 풀, 네임펜, 연필, 지우개, 파란색 색종이 2장, 흰색 색종이 1장, 일반 색종이를 4분의 1 크기로 잘랐는 한 조각에서 다시 4분의 1 크기로 잘랐는 흰색 종이 한 장이 필요하고요. 눈도안, 이빨 도안, 코, 발톱, 이쪽 무늬, 파란색 동그라미, 진한 파란색 세모 모양의 도안이 필요합니다. 파란색 색종이로 얼굴 부분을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으로 접었다가 펴주고 접었는 선에 맞춰서 접었다가 펴주세요. 반대편도 반을 접었다가 펴주고 접었는 선에 맞춰서 반을 접었다가 펴줍니다. 이 선을 따라 가위로 잘라주세요. 잘랐는 색종이를 반으로 접었다가 펴주고 또다시 반을 접었다가 펴주세요. 이쪽 선과 이쪽 선이 만나도록 접어주고요. 이쪽 선과 이쪽 선이 만나도록 접어줍니다. 이 꼭지점이 이쪽 꼭지점에 오도록 눌러 표시하고 펴주세요. 이 점과 방금 표시한 선이 만나도록 접었다가 펴줍니다. 방금 접었는 선과 이 선이 만나도록 옆으로 접어주세요. 이쪽도 같은 방법으로 접어줍니다. 이 선과 중심 선이 만나도록 접어주고 이쪽 부분도 이 선과 중심선이 만나도록 접어줍니다. 이 부분을 당기면 안쪽에 선이 보이는데 이 선까지 접어주고요. 이쪽 선 부분도 접어주면 이 사이 부분이 뜹니다. 이 뜨는 부분은 뒤로 넘겨주면서 이쪽 꼭지점이 뾰족해지도록 자연스럽게 눌러 접어주세요.
이쪽 부분도 접었는 부분을 당기면 안쪽 선이 보이는데 이 선까지 눌러 접어주고 이쪽 선 부분을 눌러 접어주면 중간 부분이 뜹니다. 이 부분은 뒤로 넘기면서 접는데 이 꼭지점이 뾰족해지도록 천천히 눌러 접어줍니다. 이 점과 이 점이 연결되도록 위에서 밑으로 접어줍니다. 이 선을 기준으로 옆으로 접어주는데 그때 이 선과 이쪽 선이 만나도록 반듯하게 접어주세요. 이쪽 부분도 이 선을 기준으로 접을 때 이쪽 선과 이쪽 선이 만나도록 접어줍니다. 이 선과 중심선이 만나도록 눌러 표시하고 펴주세요. 이 선과 방금 표시한 선이 만나도록 접었다가 펴주고 방금 접었는 선을 위로 세워서 표시한 선까지 계단 접기 하면서 올려 접어줍니다. 이 부분은 위로 올려주세요. 끝부분은 조금만 앞으로 접어줍니다. 이렇게 접으면 파란 해치의 얼굴 부분이 완성됩니다. 흰색깔 종이 위에 접어놓았는 파란색 얼굴 부분을 올려주고요. 머리 부분을 꾸며주도록 하겠습니다. 귀 중간 부분과 이쪽 중간 부분을 연결하도록 비스듬하게 타원형으로 그려줍니다. 귀 중간 부분에서 밑으로 비스듬하게 내려와서 동그랗게 그려주고요. 이쪽 부분도 여기 중간 부분까지 비스듬히 내려와서 그려줍니다. 중심선을 기준으로 길게 타원형으로 그려주고요. 둥글게 그려줍니다. 이쪽 부분도 이렇게 그려주고요. 귀 중간 부분에서 비스듬히 내려와서 둥글게 그려줍니다. 이쪽 부분도 그려주고요. 파란색 해치는 이 아래쪽이 조금 하얗게 내려오기 때문에 그 부분을 그리기 위해서 위쪽 테두리 부분을 연필로 그려줍니다. 여기서 여기까지 비스듬하게 선을 그어주세요. 연결된 부분은 선으로 그려놓고요. 네임펜을 사용해서 연필 부분을 그려보겠습니다. 이렇게 그려놓고 연필선은 지우개로 지웁니다. 네임펜 선을 따라 가위로 잘라줍니다. 이렇게 자르고 이쪽 부분은 이 선을 따라 윗부분을 잘라줍니다. 이쪽 위에 풀을 붙이고 이 부분을 맞춰서 붙여주세요. 머리카락을 자르고 남았는 흰색깔 색종이와 눈도안을 사용해서 눈썹 부분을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색종이를 길게 자르고요. 두 장으로 겹쳐주세요. 흰색깔 종이 위에 눈을 올려주고요. 이쪽에서부터 이까지 비스듬하게 올려줍니다. 두 장을 같이 가위로 잘라줍니다. 두 장을 만들고 끝부분은 그려주세요. 이렇게 그리면 눈썹 부분이 완성됩니다.
색종이를 반으로 접고 아이스크림 접기를 합니다. 이 선과 중심선이 만나도록 반을 접었다가 펴주고 이 선과 방금 접었는 선이 만나도록 접어줍니다. 이쪽 부분도 같은 방법으로 반을 접었다가 펴주고 이 선과 방금 접었는 선이 만나도록 접어주세요. 이 선을 따라 위로 올려 접어주고요. 끝부분은 조금만 안으로 접어줍니다. 이렇게 접으면 해치의 뿔 부분이 완성됩니다. 만들어놨는 조각들을 연결해서 얼굴 부분을 꾸며주도록 하겠습니다. 풀을 붙여서 눈을 붙여줍니다. 눈 위에 풀을 붙여서 눈썹을 붙여줍니다. 귀 안쪽에 풀을 붙여서 진한 파란색 세모 모양을 붙여줍니다. 입을 그려줍니다. 끝부분에 풀을 붙여서 이빨을 붙여줍니다. 이쪽 부분에 풀을 붙여서 파란색 둥근 부분을 붙여줍니다. 파란색 해치 얼굴이 완성됩니다. 파란색 색종이로 몸 부분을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색종이를 세모 모양으로 반을 접어줍니다. 펴서 반대편도 세모 모양으로 접었다가 펴줍니다. 파란색이 아래쪽에 오고 반대면색이 위쪽으로 오도록 네모 모양으로 반을 접었다가 펴주세요. 반대편도 같은 방법으로 접었다가 펴줍니다. 선을 따라 접으면 삼각 주머니 접기가 만들어집니다. 중심선과 이 선이 평행하도록 이 정도 간격을 두고 앞으로 접어주세요. 이쪽 편도 이 간격과 같도록 이 중심선과 이쪽 선이 평행하도록 앞으로 접어줍니다.
뒷장은 앞장과 간격을 두고 비스듬하게 접어줍니다. 이쪽 점과 이쪽 점이 만나도록 접었다가 펴주고 접었는 선을 뒤로 접어주세요. 이쪽 점과 이쪽 점이 만나도록 접었다가 펴주고 이 선을 뒤로 접어줍니다. 이 부분도 이 점과 이쪽 점이 만나도록 접고 펴서 이 선을 따라 뒤로 접어줍니다. 이쪽 끝부분은 뒤로 조금씩 접어줍니다. 이 장은 옆으로 넘겨주고요. 네임펜을 사용하여 꼬리 부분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다리를 옆으로 넘기고 이쪽 부분을 동그랗게 만들어주고요. 선을 그어줍니다. 네임펜 선을 따라 가위로 잘라주세요. 이렇게 꾸미면 파란색 해치의 몸이 완성됩니다. 만들어 놓았는 몸 부분에 발톱과 빨간 무늬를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쪽에 풀을 붙여서 발톱을 붙여줍니다. 이쪽 부분에 풀을 붙여서 빨간 무늬도 붙여줍니다. 이렇게 붙이면 해치 몸 부분이 완성되고요. 여기 풀을 붙여서 만들어 놨는 얼굴을 붙여줍니다. 검은색 네임펜으로 풀 쪽에 선을 그어주세요. 이렇게 꾸미면 파란 해치가 완성됩니다. 즐겁게 접으셨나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